안녕하세요, 보우입니다. 네, 오늘은 개인 방송 두 번째 방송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제 첫 번째 탈출맵을 할 거예요. 자, 좀 빠르겠지만 좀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규칙 서버 날기 크리에이티브 스크립트 금지. 저는 스크립트를 제가 만들었으면 저는 스크립트 쓸게요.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보우입니다. 보우의 첫번째 탈출맵 바다를 찾아줍니다. 즐겨 마세요. 난 바다에 갈 거야. 근데 앞에 있는 건 뭐지? 이 맵을 만들 때 도와준 사람 이름은 이름 없음. 나 뭐 없었으니까 나 혼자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없습니다. 쫄았네. 앞엔 또 뭐야? 수정을 내가 안 해놨네요. 됐다. 잠깐만, 지금 수정 좀 할게요. 수정하면서 할게요. 제가 수정 안 해놔서. 아, 맞다. 한 곳만 하면 되네. 뚜뚜뚜뚜뚜뚜뚜뚜 침대가 없는 것도 많을 거예요. 아, 밑에 용암이라 뛰어야 돼. 잠깐만. 아이고, 죄송합니다. 뛰어! 뛰어! 아! 오류가 지금 장난이 아니네. 자, 출발.
Creeper. Oh man. So we back in the mine, got our pickaxe swinging from side to side, side, side to side. This task a grueling one, hope to find some diamonds tonight, night, night, diamonds tonight. Heads up, you hear a sound, turn around and look up.
휴, 살았다. 여기는 혹시 미로?
Fills your body. Oh no, it's
내가 만들었으니까 좀 빨리 좀 갈게요.
never forget those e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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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yes. 'Cause baby tonight,
왔다. 앞으로 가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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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프잖아, 내 머리. 가자, 올라가자. 출동! 성현님이 출동하신다. 좀 시끄러워요. 시끄럽다면 죄송합니다. 영, 차, 영, 차, 영, 차, 영, 차, 영, 차, 영, 차, 영, 차. 올랐다. 곡괭이는 뭐 블럭 밑에 있다. 뭐죠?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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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자. 이 방송은 다음 주 월요일날 나갑니다. 영자. 이 방송은 다음 주 월요일 나가는 거 꼭 기억해주세요. 아, 내일도 찍을까? 저 찍는 날을 바꾸겠습니다. 저는 월화수금 전 일주일에 3번씩 찍을 테니까 요일은 나중에 넣겠습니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3번씩 찍을게요. 다 왔다. 올라가자. 칙칙포포 칙칙포포 찌찌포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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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찌포포. 진짜 앞에 뭐야 이건 또? Oh my god. 아, 이거 부수고 올라가자. 저는 이게 오류가 좀 있어서 전 요 위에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침대를 설치해서. No! 안 돼! 잘 되네. 아! 내가 만들었어. 내가 못하는 것 같아.
고추 참치
아!
참치 참치
으짜, 뭘 제대로 해본다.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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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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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안 돼! 야!
문을 열어봐라.
간다!
고추 참치 꺼내 먹어라.
됐다, 여기 타고 올라갈까?
매콤한 맛 아이 좋아 밥도둑이야.
자, 출발, 출발, 출발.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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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나왔다. 아, 저는 이 TNT 오류가 있어서 안 터트리겠습니다, 제가.
반창고 어딨나? 비가 자꾸 나와.
바다에서 놀자.
니마 부활전.
냉장고를 열어봐라. 벌써 엔딩이네요. 여기 보이시죠? 보, 우. 이상으로 보우의 엄청나게 짧은 탈출맵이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놀아야겠다. 잠깐만요. 다이빙! 잠수! tum봉, 첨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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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봉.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엄청나게 짧았죠? 다음엔 좀 더 길게 하도록 하겠습니다.